어머니 얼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안 나와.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해봐. 배 힘주고. 배 힘주고. 배 힘주고. 오.
멋있게 나와?
오, 그래, 그래, 괜찮아, 그래.
어머니 어머니 친구분한테 보여주시는 거 아니에요?
힘주고. 그래. 됐어.
어, 자국 생겼어, 배.
어 진짜 복근 같아요 어머니.
봐봐, 봐봐. 오!
너도 한번 해볼래?
어, 배꼽이 많이 보여지네.
들어가봐. 아니, 앉아.
어, 무릎을 살짝 굽히는 거지.
어 그치 어 그치 배꼽이 여기 와요. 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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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조금만 더 올려봐봐. 이렇게. 어, 그래. 배, 거, 철, 철판에다 확 들이대.
아니 근데 여기 납작해지는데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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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배 좀 내밀어봐.
배를 내밀어야지 힘줘가지고.
배 내밀어.
아니 배가 안, 안 내밀어지는데 어떻게 하라고.
아, 공기를 갖다 집어넣어야지.
넣어봐.
배에다가.
하나, 둘, 한, 한 번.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어, 정면을 봐야지, 뒤에. 하나, 둘. 야, 그렇게 여자들이 배를 깔 수는 없지 않니?
응?
살짝 어 거기구나.
여기? 어, 어, 여기. 어, 여기? 아, 좋구나.
오. 아빠 키 엄청 큰, 아빠, 오빠 일부러 죽여준 거야, 뭐야?
아니야.
어, 여기네.
어.
들이대 가봐. 엄만 중간? <laughs> 찍었어요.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마스크 벗고,
반대로.
반대로.
마스크 벗고 해, 마스크 벗고.
여기서 사진 찍으면 연- 연기를 잘해야겠다.
와.
연기를 잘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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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다행이다 나.
됐어. 와.
어떻게 취하냐고?
자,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서로, 서로 취하고 해야지 뭐.
하나, 어, 하나, 둘,
하나.
잡는 거.
셋.
그래, 잡자.
아니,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그래.
둘, 셋.
오케이. 반대쪽, 반대로 아빠가, 아빠가 크게?
이렇게?
죽어, 죽어도 이러네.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좀, 좀 사랑스러운 포즈 없어요?
손가락 하트.
손, 손가락 하트?
하나, 둘, 셋.
에?
한쪽 반쪽을 날리는데 반쪽.
됐어.
어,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서 나를 보는 방향으로 해.
여기서?
머리 숙여봐.
응, 응.
아니, 너, 너무, 너무 정면인데 옆으로 측면으로 해주세요, 측면으로.
옆으로 봐, 옆으로.
누나 그러면 약간
아니, 몸부림을 쳐야지, 뭐 머리를 이렇게 들이대고 그래.
뭐
어, 아버님 아버님 나오셔야 돼요. 어? 들고 있는 거 줘, 좋아 좋아. 아버님 여기 여기, 여기 팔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어렵다, 정말.
아, 살려줘!
아버님 팔을 팔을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계속 뛰어서.
아빠 빨리 살려줘.
얼굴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오.
막 들이댔더니 어 거미줄이 들이래.
응.
내가 들이댔더니.
먹어봐.
응.